안녕하세요 여러분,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입니다. 야구선수 이 정도는 알지 컨텐츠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야구 수준이 상당하셔서 만루 홈런을 너무 쉽게 때려내시는 것 같은데요. 난이도 최상 문제도 꼭 준비할 테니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총 6개의 힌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기록 댓글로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힌트, 만루 홈런 힌트입니다. 이 선수는 1981년 5월 6일생으로 우리 나이 만 40세 선수입니다. 신장 2m 3cm에 105kg의 우수한 하드웨어를 가지고 있던 투수이며 수도권 2개의 프로팀에서 선수 생활을 하였습니다. 야 신단장 또 만루 홈런이다 라고 하시는 분 있으시죠? 제가 언젠간 꼭 삼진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힌트, 투런 홈런 힌트입니다. 두 번째 힌트는 이 선수의 기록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총 8시즌 동안 선수 생활을 하였고 7시즌은 두산베어스 소속, 1시즌은 KT 소속 선수였습니다. 기록상 선발 투수 자원으로 보이며 16시즌 두산에서 22승이라는 어마어마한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통산 102승 51패, 평균 자책점 3.59의 우수한 성적을 남기고 18시즌을 끝으로 은퇴를 하게 되었습니다. 떠오르는 선수 있으신가요? 세 번째 힌트, 솔로 홈런 힌트입니다. 이 선수는 아마도 삼성라이온즈 팬들이 가장 싫어했던 투수가 아니었을까 하는데요. 유독 삼성라이온즈만 만나면 완벽에 가까운 피칭을 보여주며 삼성 선수들에게는 저승사자급 상대 투수였습니다. 이 선수가 총 31번 삼성라이온즈전에 등판하였는데 18승 2패의 성적을 거둔 걸 보면 이는 거의 악마 같은 존재였다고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 킬러였던 두산베어스의 장신 투수, 정답 거의 다 나왔죠? 네 번째 힌트, 2루타 힌트입니다. 이 선수는 한국에서 다양한 기록을 남겼는데요. 약 7년 동안 두산의 1선발을 책임지며 대부분의 시즌에서 두 자릿수 승수를 기록해 주었고 2016 시즌 본인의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내며 다승 1위, 평균 자책점 1위, 승률 1위를 기록하였습니다. 또한 그의 투수 부문 골든글러브는 물론 시즌 MVP까지 수상하였습니다. 외국인 선수로서는 첫 100승과 첫 1000탈삼진 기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KBO 최고의 외국인 선발 투수 중 한 명으로 거론되는 이 선수, 누군지 눈치채셨나요? 다섯 번째 힌트, 안타 힌트입니다. 이 선수는 본인의 트레이드 마크와도 같은 별명이 있는데요. 그의 가장 유명한 별명은 니느님이라고 합니다. 실력뿐만 아니라 인성까지 완벽해서 선수들 사이에서뿐만 아니라 팬들 사이에서도 니느님으로 불리며 이 선수의 은총을 받았다고 하네요. 이제 다들 정답이 누군지 아시겠죠? 아직까지 못 맞추신 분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초성 힌트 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힌트, 투수 앞 땅볼 힌트입니다. 오늘 준비한 선수의 초성인데요.
오늘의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2011년부터 2018년까지 두산베어스에서 강력한 일선발로 활약한 더스틴 니퍼트 선수입니다. 한국을 너무 사랑한 그는 현재 용인 빅드림 베이스볼 아카데미에서 감독을 맡으며 한국 야구의 발전을 위해 애쓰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오늘 퀴즈 난이도는 어땠나요? 오늘도 짧지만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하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이었습니다.